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의 고백을 담아 함께 찬양하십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제 비로소 아, 어, 가을에 에, 접어들었구나 하는 그런 것을 충분히 느낄 만한 에, 그런 에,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함이 얼마나 좋은지 어제 새벽 기도회 끝나고서는 아, 주차장 문을 나아가, 열고 나아갔는데 바람이 너무나서 선선하게 불어서 제 아내하고 오늘 우리 걸어갔다 오자 그래가지고 걸어서 갔습니다. 저 응암역 쪽을 한 바퀴 돌아서 걸어갔는데 아, 너무 상쾌한 새벽의 시간이었음을 감사드리고, 또 낮에는 하늘이 얼마나 높고 구름이 정말 우리 가을 하늘 좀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서 감사함으로 하루를 지냈습니다. 가을의 이 풍성함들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느끼면서 아, 이것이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구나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 가득한 가을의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종종 너무나 기쁜 일들이 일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계획한 일들이 잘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좋은 일이 생기고 기쁜 일이 생겼을 때에 그때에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그런 일들입니다. 중국의 한 고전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길은 흉의 문이요, 복은 화의 근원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인데, 길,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이 있고 복된 일이 있을 때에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서 방심하다가 또 화를 입게 되니 조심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그런 말입니다. 어려운 일이 잘 해결되었고 큰 고비를 넘겼습니다. 위험하여, 위험, 얽히고 설킨 문제들이 풀려졌습니다. 뭔가 계획한 일들이 성공적으로 잘 성취되었습니다. 그때에 자칫하면은 우리의 삶이 또 나아가서 우리의 신앙이 어려움을 경험, 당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가장 대표적이고 극단적인 예를 들면 이겁니다. 로또에 당첨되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렇게 로또에 당첨되는 순간 그 사람에게는 큰 위기의 시간을 맞이해야, 맞이하는 것으로 그 상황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 에, 로또에 당첨된 많은 사람들 보면은 그들의 삶이 온전히 잘 세워진 경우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예상치 않은 그런 엄청난 돈을 소유하게 됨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오히려 잘 관리하지도 못하고 오히려 더 허랑, 아, 방탕하게 그, 그 돈을 다 소지, 소비, 소진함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더 이전보다 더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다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정말 우리가 그토록 애, 애, 그 간절히 원하던 그런 바들을 이루었습니까? 그때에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차에 걸쳐서 아이성 싸움을 전투를 하게 됐죠. 그리고 마침내 승리한 그 이후에 이루, 이루어진 그런 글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승리 이후에, 성공 이후에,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힘입은 그 이후에 우리들이 가져야 될 신앙의 태도를 가르쳐주고 있는 귀한 말씀이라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의 한 제단을 쌓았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서 그들은 그 승리의 기쁨으로 들떠 있어야 되고 흥분하고 그것을 마음껏 자축연을 베풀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만한 그런 상황인데, 그때에 그들이 한 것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에 승리 이후에, 전쟁에서 승리한 그 이후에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그런 신앙의, 그들의 신앙 고백적 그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단을 쌓은 것, 아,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하기 위한 아, 귀한 일들이죠. 희생 제물을 통하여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뿐입니까? 감사할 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우리가 뭐 삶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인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런 승리의 전략 그대로, 아, 그대로 전, 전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전쟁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싸웠던 것이죠. 본문에는 결론만 났지만 어쩌면 이 전쟁을 통해서 부상한, 부상을 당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 심지어는 아마 이 전쟁을 통해서 죽은 병사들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도 할 만한 그런 전쟁의 모습인 것이죠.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의 현장에 나, 모든 군인들이 다 현장에 나아가서 최선을 다해서 그들이 싸웠습니다. 담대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 그 승리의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승리의 함성이 사라지기도 전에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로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감사의 예배, 참으로 복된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한 것처럼 그런 기쁨의 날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계획한 일들이 풍성한 결실을 맺으며 그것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기쁨 가득한 그런 날들도 있을 것입니다. 좋은 일들이 잘 이루어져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 앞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우리의 자신을 돌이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들 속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는 반드시 감사의 고백이 담겨 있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 감사의 고백이 담겨 있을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 하나님의 존귀하신 이름 앞에 우리가 마음껏 기쁨으로 찬양하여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가 세워지는 것이죠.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것이 또한 우리에게는 가장 의미 있고 복된 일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잘 될 때 교만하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그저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과 나의 땀으로 이루어졌으니 그 결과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교만한 일이요, 또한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그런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더욱더 우리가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감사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이 사도 바울의 신앙의 고백 중에 오늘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이 고백을 참으로 즐겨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을 돌이켜보면 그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고 수고했습니까? 또 그러면서 그 과정 속에 얼마나 큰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참으로 어찌 저렇게까지 그런 열정을 가지고 그 모든 고난들을 헤쳐나가면서 복음의 사역을 이루었을까? 사도 바울 참으로 대단한 사람이다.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수고하면서 복음의 사역을 이루었지만 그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한마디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까? 보답할까? 이것이 시편 기자의 한 고백처럼 오늘 우리 모든 교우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예배의 자리에 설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의 예배를 귀하게 세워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오늘 승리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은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희생 제사, 이 감사의 제사를 드린 후에 여호수아는 율법을 돌에 기록하고 그 율법을 모든 백성 앞에서 낭독하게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한 그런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들이긴 하지만 그 당시의 상황에서 보면은 큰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흥분된 그들에게 말씀을 기록하고 낭독하게 하는 것, 이것은 어쩌면 분위기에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레위 제사장들을 통해서 율법을 읽게 했지만 읽고 있는 그 율법의 말씀이 그 모든 청중들의 귀에 들리기는 했을까 하는 그런 상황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여호수아는 율법을 돌에 새기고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말씀을 낭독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또 이 말씀 앞에 경청하는 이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상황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또 그리고 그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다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는, 갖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공했을 때 참으로 교만하기 쉬운 것이죠. 그리고 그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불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중요한 원인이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공했을 때에 어떤 일들이 성취되었고 결실을 거두게 되었을 때에 그때 더욱더 겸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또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 항상 우리의 허점을 공격하고 있는데 그 헝, 우리가 사단이 우리를 향해서 바라보는 그 허점, 그것은 어느 때인가라고 하는 것인데 성취되었을 때, 성공했을 때, 승리됐을 때, 그때가 바로 우리의 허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상황 속에서 우리로 말씀의 자리에 서지 못하는 그런 기회로 삼는 것은 사단이 하는 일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 순간 우리가 교만한 자리에 서기에 가장 쉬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공을, 우리의 성공을 사단이 자기의 기회로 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을 통하여서 성취되고 승리되었을 때에 그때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런 말씀 앞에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삶의 자리를 세워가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고 복된 일들인데, 이것이 평소에 우리가 훈련되어 있고 습관되어 있지 않으면은 우리가 어떤 좋은 상황 속에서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아무쪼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를 늘상으로 일상으로 세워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성공 이후에 우리는 어디에 설 것인가를 선택해야 하는 중요한 순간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의 말씀을 오늘 여호수아가 다시 그것을 이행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는 말씀 중에 하나였었죠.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들어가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 쪽, 두 편으로 나누어서 한편은 그리심 산에서 그리고 시몬 지파, 레위 지파, 유다, 잇사갈, 요셉, 베냐민 지파들은 거기서 축복의 말씀, 축복의 자리에 축복하고 또 그리고 아, 한편에서는 에발산에서 르우벤, 갓, 아셀, 스불론, 단, 납달리 백성들 그들의 서기에서 그것에서 저주하게 하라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레위 사람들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율법을 읽어주고 그 말씀으로 아멘 화답하게 하라는 그런 말씀이었던 것이죠. 그때 읽어주는 이 율법의 말씀의 내용에 보면은 저주받을 그런 행동에 대해서 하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아, 거기에 대해서 아, 그들은 아멘 하는 그런 모습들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으로 보면은 손으로 조각하거나 부어 만든 우상을 은밀히 세우는 것, 그러면 저주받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아멘으로 그들이 화답을 합니다. 이런 것은 결코 우리가 그 일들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다짐이기도 하고, 우리가 저주의 자리가 아니라 에발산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축복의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함으로 인하여서 그리심산의 자리에 서기를 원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하지 아니하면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충분히 그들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 그 말씀을 가슴에 새깁니다. 아멘으로 화답했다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말씀의 자리를 세워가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갈라서게 하고 이 말씀을 읽어 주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을 건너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이제 아이성을 점령했고, 그래서 이제 가나안의 교두보를 확보한 후에 앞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의 시간들 속에서 이 약속의 땅을 건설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서면서 결단하는, 선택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또 한 번의 결단의 순간이고 선택의 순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을 지킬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언약 공동체를 세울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파할 것인가? 지키면 축복을 받을 것이요, 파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 강력한 메시지 앞에서 그들은 이제 다시 한번 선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들은 조금 더 앞으로 앞에 시간 사건으로 댕겨간다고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모습과 같다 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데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모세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동의하고 다짐하고, 그래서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앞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짐을 약속을 올려드리면서 그러면서 드디어 하나님과 약속, 언약식을 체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너희들이 들으면은 순종하면은 그들이 너는 너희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일방적으로 하신 것이 아니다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를 통해서 전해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듣고 그들이 결단하고 선택함으로 인하여서 언약식이 체결되어졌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이스라엘과의 언약이 아니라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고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을 기다리면서 그 결단을 받으신 하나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행, 동의했을 때에 그때 비로소 언약식을 체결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 그것을 다시 한번 되돌려보는, 되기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바로 이 아이성 전투 이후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 것이죠. 지금 이 승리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것을 결단합니다. 우리는 그리심산에 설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사건이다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의 삶의 자리는 수많은 선택과 결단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선택의 자리로 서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고민할 때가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하는 것을 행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금하는 것을 하지 않을 것인지, 우리는 세상의 부귀 영화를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할 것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 복종하고 순종할 것을 선택할 것인지, 그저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나의 삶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것을 선택할 것인지 오늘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 순종하기를 다시 한번 선택하며 말씀의 자리를 귀하게 세워가고, 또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약속된 하늘의 복을 마음껏 삶의 자리에서 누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새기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하면서 그 은혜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그 말씀이 우리 심령을 역사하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삶으로 세워가는 복된 성도를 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받은 바 은혜의 고백 앞에서 우리가 늘 말씀의 자리에서 순종할 것을 선택하며 말씀으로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거룩함들을 드러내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를 낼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주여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 삶의 모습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세워지기를 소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우리의 가정들이 귀하게 세워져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오늘도 우리가 구하는 기도 가운데 더욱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담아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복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